내가 우리 고모 집에 잠깐 저기 옛날에 등촌동에 간 일이 있어요. 우리 고모 집이 그때 괜찮이 살았어. 그러니까 서울대 법대생을 집에다 데리고 살더라고. 그래가지고 우리 그 고모 애들을 가르쳐라. 그러니까 그 친구하고 내가 우연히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. 우연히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그 친구가 나한테 그런, 그 사람이 원래 서울대 공대를 다니다가 다시 서울대 법대를 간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나름대로 똑똑한 사람 아니요? 아니, 그래서 내가 우연히 이야기하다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는 모르면 무조건 묻고 배운대. 초등학생한테 묻는다는 거야, 자기가. 나 그때 되게 충격받았어. 서울대 법대생인데 자기는 모르면 초등학생한테도 묻는다는 거야. 과연 그렇게 돼요, 여러분들? 솔직히 그렇게 되세요? 그래서 배우겠다고 하는 그 원력이라고 할까요? 서원이라고 그럴까요? 신심이라고 할까요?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. 그것이 없으면 아까 이렇게 배우는 기회에 비가 오면 안 와버리고 허리가 조금 아픈데도 막 더 아픈 것 같고요. 응? 갑자기 집에 막 청소할 일이 더 생각나지. 응? 그 배움을 통해서 내가 정말로 이 세상에 큰 내가 보은자가 되겠다. 그리고 나도 정말로 참, 응? 정말로 행복한 사람으로서 내가 정말 밝은 그런 지혜를 가지고 정말로 어떤 판단을 할 때나 결정을 내릴 때나 할 때 내가 정말로 똑똑하게, 응? 손해보지 않고 또 주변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힘을 내가 갖추면 얼마나 좋겠냐 할 때는 정말로 손을 이렇게 올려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올려봐. 자기가 자기 고개 한번 숙여봐봐. 숙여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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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여봐. 숙여요. 숙여. 내가 왜 이걸 시킨 줄 알아? 교만한 사람은 고개를 못 숙여요. 배우려고 하는 서원이 없는 사람은 고개 못 숙입니다. 뻣뻣해요. 그러고 있죠. 상을 내고 있어. 근데 진짜 배우려는 생각이 있는 사람은 누구한테나 상관없다. 그 분야에 고개 숙인다. 저는 제가 제일 저는 막 원만하지 못한 사람이에요. 제가 별로 뭐 뛰어난 사람도 아니에요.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김재원이 너 제일 잘하는 거 뭐냐? 이건 것 같아요. 배우는 겁니다. 김재원이 너 제일 네가 자신 있게 그래도 네 스스로 생각할 때 잘하는 원불교 교법 중에 잘하는 거 하나 있다면 뭐냐? 배우는 불공입니다. 저는 최대한 배우려고 합니다. 고개 숙입니다.
네 종교 내 종교 상관없습니다. 남녀 상관없습니다. 나이 상관없어요. 지금 이렇게 이 시간에 앉아 계신 것도 마찬가지죠. 그 기쁨 중에 배움의 기쁨이라는 게 있거든. 맞죠? 아, 이거 하나씩 알아갈 때 말이에요. 막. 알고 나면 뭔 생각이 들어요? 아, 이런 것도 모르고 살 뻔했네. 그거든. 응? 근데 모르고 살 때는 그런 생각도 안 들었어. <laughs> 어? 모른지도 몰라. <laughs> 그렇게 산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오히려 배울수록 더 세상의 안목이 달라지고 재미가 달라지고 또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어떤 손실된 결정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. 내가 부동산 하나만 알아도, 세금에 대해서 하나만 알아도, 우리 교법에 대해서 하나만 알아도, 내가 또 컴퓨터에 대해서 하나만 알아도, 세상의 상식에 대해서 하나만 알아도 내가 도움이 되더라. 얼마나 좋냐 이거예요. 여러분 머리는요 정말 이만큼밖에 안 쓰고 간대요. 여러분 머리는 어떤 머리냐? 이론상 머리요. 아, 그냥 엄청나게 그냥 어? 원만 구족해 지혜가 다 갖춰져 있는 머리거든 본래. 근데 그냥 이만큼 쓰고 가. 그것도 귀찮아가지고.